안녕하세요. 저는 남양만 호박농장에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호박은 아마 처음 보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게 일명 땅콩 호박입니다. 땅콩 호박. 자, 예, 지금 이렇게 땅콩 호박이고요. 이렇게 또 어, 오이같이 생긴, 수세미같이 생긴 이런 호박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당도가 아, 아주 좋다는 호박입니다. 이렇게, 네, 지금 두 가지 종류가 섞여 있는데요. 자, 오늘 에, 우리 그 농장 아, 주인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무 가물어서 어, 올해 작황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네요. 아, 네, 이렇게, 아, 여기 자, 어, 특이하죠? 네. 이건 날거루도 먹을 수가 있는 호박입니다. 날거루 먹어도 아주 그냥 달짝지근해서 아, 먹을만 하다고 하고요. 요거 즙을 만들면 굉장히 답니다. 에, 남들이 다 설탕 탔다고, 예, 오해를 한다고 합니다. 그냥 주면. 네, 그 정도로 이게 아주 너무, 어, 호박이 단 호박이고요. 아, 이 호박은 또 예를 들어서 된장찌개나 뭐 이런 데 넣어도, 예, 우리 그 일반 호박들은 허트러지잖아요, 삶으면. 근데 이거는 전혀 허트러지는 것이 없이, 아, 그렇게, 예, 아주 쫄깃쫄깃하고, 아, 맛이 있다고 합니다. 음, 자, 아, 저렇게, 음, 원래는 이, 예, 이 종류, 긴 종류, 저렇게 오이같이 긴 그런, 에, 호박만 심으려고 했는데, 에, 종자가, 에, 이게 실패해서, 아, 이게 땅콩 호박이 주로, 아, 올해는 품종을 이뤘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보십시오. <laughs> 네, 꼭 수세미 아니면 오이 같죠? 네, 이렇게. 아, 예. 자.
예, 가격은 현재 제가 아직 예, 여쭤보질 않았습니다. 키로당 얼마가 나가는지. 아, 이런 거 상당히 무게가 아, 나갈 것 같은데요. 이 정도만 돼도 어이구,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몇 킬로 되겠는데? 네, 어, 상당히 무겁네요. 음, 음. 예. 아, 굉장히 큽니다. 무게가. 음.